꼼꼼하게 따져봐야 안심할 수 있죠.
언니 차 산다며.
스파크. 이게 작아도 안전하거든. 안전만큼은 양보할 수 없으니까.
언니 스타일이다.
안전을 1등으로 생각합니다. 더 뉴 스파크.
Chevrolet, find new roads.
아버님.
응?
Now let's see the moon and the stars above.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다. 2019 스팅어.
5G 하면 뭐가 중요하지?
5G는 압도적인 속도죠.
일단 뛰어! 그냥 뛰어! 예나씨! 느려요, 느려! 더 빨리 5G 하겠다는 사람이 이런 속도는 택도 없어! 더 빨리 뛰어야지!
근데 안정성은 언제 배워요?
지금 배우고 있잖아. 끊기지 않고 계속 뛰는 게 그게 안정성이다. 뛰자! 안정성을 위해서 뛰어!
속도, 안정성, 보안까지 5G의 모든 것.
5G X.
이렇게 쉬고 그러면 안 돼. 끊임없이 계속 뛰어야 얘기도 안 끝났는데.
SK텔레콤.
자, 2018 피파 월드컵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우리 선수들이 잘 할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상대편이 너무 강해서.
바로 그 생각을 뒤집어야 합니다. 2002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해보기 전까지 결과는 아무도 모르죠. 포기하면 이미 승패는 결정납니다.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생각을 뒤집어야 승리들을 얻을 수 있죠.
그래, 뒤집어버려.
이길 수 없는 상대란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땀과 간절함으로 채워온 4년. 얼마나 승리를 원했는지 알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마음은 하나입니다. 하이파이 코리아. KT.
와, 일이다. 그래도 1시간 뒤면
퇴근이니까 아이스 커피 여름엔 맥심 아이스 맥심 맥심.
찬물에도 잘 녹네.
아이스 커피. 지금 하이마트 만나면 여름 시원한 바람 좋아. 이 바람을.
너의 계절에 하이마트로 가요. 네가 있어 좋다.
도레타가 좋다.
목마르니까 맛있으니까 가벼우니까 네가 있어 좋다. 도레타가 좋다. 과채 수분 퐁당 빠져있는 도레타. 도레타가 좋다. 매일매일 싱그러운 수분 10가지 과채의 착한 수분. 오늘 또 도레타.
지금까지의 10년은 준비였을 뿐. 10년의 퀄리티로 TOP답게 다시 맥심 TOP.
몰라서, 어려워서, 바빠서.
그래서 주식 안 해요.
그래서 키움해요.
주식 안 하는 이유와 키움하는 이유가 같은 아이러니.
어, 쉽네. 아, 이러니.
너도 나도 키움, 키움, 키움하는 거지.
대한민국 주식은 키움 중. 키움증권.
아, 눈부셔. 아, 잘 보여. 어디서든 잘 보고 싶으니까.
난 사진 찍을 때 아무 생각 안 해. 얘가 생각하니까.
자, 모여봐. 오케이 구글. 광각으로 사진 찍어줘. 모두 담고 싶으니까.
누구야 넌? 궁금한 건 못 참으니까.
불 좀 꺼줄래요? 사진 찍게. 어두워도 인생샷은 남겨야 하니까.
이야, 똑똑한데 이거.
오케이 구글, 음악 틀어줘. 근데 폰이 어디 갔더라? 가끔은 손 하나 까딱하기 싫으니까.
소리를 어떻게 말로 설명해? 들어볼래? 함께 즐기고 싶으니까.
나는
G7.
Thank you.
LG G7.
Thank you.
안녕.
You say you're going, but you don't say how long for. I'm left here wanting more. Please don't go. Stay here with me. It's not my fault. I'm only three. I'm only three.
The numbering of carriages starts 412.
Please don't go.
갤럭시 S9, S9 플러스.
비비고 김치 왜 이렇게 맛있지? 까다롭고 집요하게 엄선한 재료를 써야지만 가능하지! 못해, 못해. 그래서 비비고가 합니다. 재료가 곧 맛이다. 한식의 자존심 비비고 김치. 디지털? 복잡해. 어려워. 모르겠어. 그러니까 좀 쉬워지면 안 돼? 어디서나 편하게 빠르게 이렇게 쉬워야 디지털이지. 디지털 easy. KB 국민카드. 쉽게 사는 거야.
<laughs> 어? 꼬마들이 다쳤다! 우리가 도와주자! 옛솔! 칫솔! 마데카솔!
어떡해, 다쳤어?
상처나면 바르솔,
진물나면 브리솔,
세살 솔솔 도다솔,
상처 모두 잡아솔.
상처 따라 골라 쓰는 옛솔,
칫솔, 마데카솔.
정현 씨, 보내준 자료 중에 79페이지 있잖아. 그게 올해 게 맞나? 그치? 아, 지금 한국 몇 시지? 미안.
이제 해외에서도 부담 없이 통화하세요. 해외에서도 국내 통화료와 동일하게 1초에 1.98원. KT 고객이라면 누구나 KT.
더마 샴푸니까 마음 놓고 써 닥터그루트. 더 빠지기 전에 닥터그루트 한번 써보고 내가 닥터그루트 머리 더 이상 두피 걱정해. 마음 쓰지 마. 닥터그루트.